이제 가자, 산책. 아, 봄이다, 봄이. <laughs>
안녕. <laughs> 안녕.
봄이 잘 가. 봄이는 대형견 다 물린 적이 있어가지고 순디 순한 건 아는데 그래도 혹시 몰라서 항상 주의를 합니다. <laughs> 그래서 산책도 같이 못해요. <laughs> 반대 방향. 요새 날씨가 더우니까 아침에 산책하시는 분들 많으시고. 우리 순디 좀 좋아해줘 와우세요.
이게 와 그러노 임마.
<laughs> 체격도 비슷하고 색깔도 비슷하고 잘 놀았으면 좋겠구만. 저렇게 싫어하네 순디를. 우리 순디가 강아지 그거에서 못생긴 얼굴인가 봐. 미용도 했는데. 순디! 이 바질인데 그 조그마한 씨앗이 이만큼 자랐어. 아주 한 마디만 더 키운 다음에 위에를 잘라줍시다. 이게 일 번 화방이고 지금 이 번 화방도 열매가 맺히기 시작했어. 뭐하니? 또 시작이 또! 어? 순디야 흥분하지 마. 어? 어? 청경채 나와. 엄마 화 안 낼게 나와. 아니! 아, 이게 그러니까 자꾸 묶이는 거야. 아, 두더지 냄새 맡는 것 같다. 못 잡기만 해봐. 엄마한테 혼날 줄 알아. 아, 아 이거 포도나무는 죽었어요. 잘못 산 것 같아, 이거 포도나무. 그리고 이거 청경채는 어차피 씨앗 남는 거 있어가지고 그냥 뿌린 건데.
음.
어, 왜 이래? 사춘기야? 산책도 오늘 많이 했잖아. 한 시간 반이나 했잖아. 애들 크기를 생각 안 하고 너무 밑에다 달았어. 아, 이 정도 달았어야 되는데. 아, 급한 마음에. <laughs> 원래 오이가 엄청 잘 자라는 작물이거든요. 지금 밑에 열매 키운다고 자라지 못하네. 아니, 애호박이랑 키 차이가 너무 나죠. 애호박은 벌써 저기 지금 닿으려고 그러는데 일주일 사이 이만큼에 자랐어.
열매가 달렸잖아요. 근데 여기도 너무 밑에서 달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건 잘라주고, 그리고 여기 수꽃들은 놔둬야 돼요. 언제 암꽃이 필지 모르니까. 이 수박이랑 흙 정리는 나중에 오후에 합시다. 아, 흙이 지금 막 물에 젖어 있어가지고 치우기도 힘들고. 아침에 물 조금 늦게 줄 때는 이 위로 안 주고 이 밑으로 줘요. 저녁에 그늘지고 나면 이제 이 위쪽으로도 다 줘요. 아침에는 혹시 몰라서 햇빛이 이렇게 강해지니까. 아니 이거 그냥 파슬리 가루 써야 되니까 뭐 맛 때문에 넣은 건 아니고. 김밥도 밑간이 중요하다. 제가 고수김밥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작년에 고수 실패했거든요. 그래서 그 김밥을 못 먹었단 말이에요. 올해는 성공했기 때문에 고수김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김 맨날 남기는 게 귀찮았는데 그냥 두 장씩 싸면 될 것 같아요. 김도 상태가 안 좋네. 이 소금 넣고 참기름 넣고 깨 넣고 땡. 밥 안에 참기름을 넣으니까 안 들러붙어서 좋아. 달걀 일단 넣고 단무지 두 개, 이것도 한 개, 또 두 개, 고수. 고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이 고수김밥을 만들어 드셔보십시오. 이거 무치자. 아, 우엉을 안 넣었다. 미쳤네. 아, 고수에 가려가지고 아까 못 넣었어요. 원래 고수는 뿌리가 제일 향이 강해요. 뿌리, 줄기, 그 다음 잎이에요. 그러니까 고수 약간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은 잎부터 드시면 되고, 요즘 외국에 김이 열풍이 나는데 아, 또 김값 오를까봐 무섭다. 다섯 줄 정도면 그냥 혼자 먹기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물론 냉동실에 넣어뒀다가 볶음밥 해먹고 계란 무쳐갖고 먹고 뭐 이렇게 해도 되는데, 그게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또 잊어버리기도 잘 잊어버리고 그냥 한 번에 했을 때 다 먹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라면도 먹고 싶네. 근데 라면이 작은 게 없어. 아니 근데 이게 울퉁불퉁 해, 보, 해 보여도 놔두면 혼자 예쁘게 펴져요.
이거는 빨간 비트, 이거 노란 비트. 우후. 아, 이제 앞으로 김을 붙여가지고 이렇게 싸야 되겠어요. 오, 냄새 죽인다. 고수 냄새. 근데 선재 없고 티어 재밌어요? 저희 언니도 그렇고 다들 난리여가지고 다 요약본을 보긴 하는데 나 지금 연애세포가 다 죽었나 봐 진짜. 아무 감흥이 없네. 됩시다. 이거 여기 사이사이에서 다 이렇게 나온다고 그랬죠. 이거 다 잘라요. 단지 어디가? 이리 와. 응? 단지야. 여기 달면 너무 낮죠? 여기 다 잘라요. 신디야, 먼지 날리는데 또 그거 와 있어. 신디 거의 지정석이야? 그럼 딴 데 땅 파지 마 이제. 신디 이리 와. 철수하자. 덥다. 더워서 안 되겠다. 아, 구름이 껴있길래 작업해도 되겠다 싶었는데 하늘이 다시 열렸어. 여러분들이 백합이 고양이들한테 안 좋다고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단디가 일단 꽃에 관심이 없고 이게 밀폐된 장소에서 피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단디가 맞더라도 크게 위험하지 않아요. 좀 고양이한테 안 좋은 꽃이 철쭉도 안 좋고 뭐 안 좋은 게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여기 다 철쭉 꽃이고 뭐 이런 백합이고 한데 뭐 길고양이도 그렇고 다 잘 지내거든요. 또 잎은 다 쳐내는 게 아니고 왜냐면 뿌리 쪽에 영양분이 많이 가야 되니까 요 밑에 통행에 불편되는 곳만 좀 잘라서 여기 있는 튤립은 뽑아서 좀 볕이 잘 드는 곳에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그늘이 너무 많이 져서 잘 말려가지고 서늘한 곳에 보관하면 돼요. 금낭화 모종 세 개 구했어요. 이게 금낭화 씨가 떨어가, 떨어져가지고 이만큼 큰 것 같아요. 이게 실하게 좀 키운 다음에 장마철이나 아니면 비 오는 날 맞춰가지고 옮겨 심어야 될 것 같아요.
갑자기? 비 올 것 같은데? 얘 뭐 없었잖아. 일요일인가 아침에 나왔는데 얘가 쓰러져 있더라고. <laughs> 끊어져가지고. 그래가지고 깜짝 놀라. 이게 지금 막끈으로 해놓은 건 다 교체를 해줘야 돼. 지금 나가면 더워, 순디야. 한 여섯 시쯤 나가야 돼. 제가 신고 추비를 한 번도 안 해줬어요. 벌써 한 두 달 정도 지났는데. 그래서 이제 추비를 좀 해주려고. 아, 이게 녹여서 좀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이고, 순디야. 이, 엄마 다 빠지겠다. 아, 찌끼나다. 사마귀도 작으니까 귀엽네. <laughs> 와, 엄청 작죠? 가자, 가자. Good morning. 이거 털 봐라. 그리고 얘는 매발톱 꽃인 줄 알고 옮겨 심었는데 아니었어. <laughs> 이상한 잡초인 것 같은데 잎이 예뻐서 그냥 놔두고 있어요.
응?
도망갔어. 이보다 쫄본갑다. <laughs> 지나갈게. 성내지 마. 가자. 안 돼, 안 돼! 야!
Come on.
순디! 안 돼! 돌아가, 아빠한테! 가! 아, 순디가 근데 으르렁 하니까 마우스가 도망가네. <laughs> 순디도 약간 그걸 조금 배운 것 같아요. 자기가 그 화를 낼 때 화를 내야 안 온다고. <laughs> 빨랫줄이 끊어져가지고 원래 이쪽 나무에 매달려 있었는데 여기 단풍나무 옮겼어요. 공주님 나오세요. 이거는 어제 저 고추에 좀 비료랑은 다르고 복합 비료예요. 여기 오 그램. 이 재밌어요. 조준해서 맞추기. 바질은 아직 애기라 물도 조심스럽게 줘요. 아, 이거 이렇게 꺾였구나. 그래서 얘가 이런가 봐요. 얘가 혼자 작아. 엄청 커. 아, 애호박이 제철에 싼 이유가 있어요. 진짜 잘 크네. 일 등이다, 일 등. 근데 박 종류가 잎 있는데 병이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잎을 좀 많이 정리하면서 키우려고요. 어차피 잎이 커서 뭐 광합성도 잘하니까. 근데 보통 여기까지 물 주고 나면 약간 포기하고 싶거든요. 그래도 한 번씩 여기도 줘요. 딸기는 일 그램만 줍시다. 화분이니까 왠지 핑크색을 많이 줘야 될 것 같아. 아, 이게 예전에는 다 뽑았거든요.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떼면 이것도 사이사이에서 자구가 나온대요. 오씨. 우와. 짜란. 이거 여기 이렇게 자구가 나오죠. 하나만 올라왔었는데 다른 쪽에도 이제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엄마는 바쁘셔요. 아니, 군에서 하는 커피숍. 새로 기계 들어오고 막 이래가지고 그것도 다시 처음부터 배워야 돼서. 그래서 아빠만 오신 거야. 아빠 좀 쉬었다가 점심 먹고 일하자. 나 지금까지 일했어. 나서 샀어? 아, 많이도 사왔네. 이제 잊어버려도 되겠네. <laughs> 순지랑 한 판 놀아줘. 나 밥하러 간다. 그래도 매년 오디는 좀 수확할 수 있게 해주네요. 후식으로 이만큼. 아직은 배터리가 충전이 안 돼 있어가지고 재료 준비하는 거 못 찍었어. 아직 보조 배터리도 뭐 연결이 잘 안 돼가지고 애를 먹였네. 아. 얘 두부는 소금 뿌려가지고 밑간 한 거예요. 호박도 밑간 한 거. 아, 호박은 요즘에 가격이 좀 많이 내렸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장볼 때 하나 사놓은 건데 지금 우리 애호박이 나올 것 같으니까 빨리 먹어야 될 거야. 이 후라이팬 제일 큰 건데.
아, 빨간 고추가 없어서 안타깝네요. 짠.
호박이가.
호박이랑 두부.
이렇게 요거는 까지고.
아니, 다 호박이야.
이거 반찬 되네.
숟가락 아니면 아예 싹 비벼도 돼. 잘 삶았지? <laughs> 한 시간 쉬었습니다. 아빠 낮잠도 주무시고. 아, 저 톱에 고리가 있는 이유가 있었네. 어, 낑기겠다. 낑겼다. 안 돼! 또 낑겼어. 어, 아빠 가지 마! 왜? 어. 아니, 안 된다니까. 아니, 아빠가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내가 차라리 잡고. 내가 요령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 안 빠지지? 어, 됐다! 아, 안 빠지는데. <laughs> 아닌데, 그것도 어차피 이렇게 되니까 톱이. 어! 이게 나눠서 잘랐어야 됐어. 한꺼번에 자른다고 너무 통으로 잘라가지고. 쌩 고생을. <laughs> 저 걸렸어. 내가 작은 톱을 들고 올게. 여기를 쓰면 될 것 같아, 여기. 와! 아, 아빠, 아빠. 오, 됐다. 아빠도 고생했어. 마장 나왔어, 순디? 할아버지 위험하다, 순디. 들어가. 아빠 거기서 놀아주지 마. 아, 이거 얼음도 갈린다 그래가지고. 아, 작년에 산 거 블렌더가 고장이 나서 안 떨어졌어. 오, 오! 설탕 많이 넣었어.
시원하게 맛있다.
잘 갈렸어? 대박 맛있어. 와, 와, 잘 갈린다. 얼음도 엄청 곱게 갈려요. 아, 맞다. 저거 치 걷어내야 되는데. 근데 곰은 바위 저런 거랑 상관없나?
상관없어.
아, 그래? 아무 데나 잘 다녀? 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여기 밑에서 할 건데? 여기 위에 위험하다니까? 전기 그것 때문에. 또 말을 안 들어요. 아빠 그거 닿으면 아프다고. 아니 저게 여기 반달 가슴곰 살아서 못 내려오게 한다고 전류 그거 하는 거를 저기 설치를 했어요, 일요일날. 순디 한번 가가지고 시급하고 저도 한번 저희 다였는데 생각보다 많이 아프더라고요. 설치하시는 기사님은 따끔따끔한 정도라고 그랬는데 따끔따끔한 정도는 아니야. 아니 저기 치기 올라가가지고. 됐어 됐어 내려와. 채소에 물 주고 할 때 저기 호스 연결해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쓰고 그랬는데 이제 그런 것도 아예 못할 것 같아. 순디 한번 시급해가지고 안 가잖아 옆에. 이 배추도 지금 너무 뜨거워가지고. 자, 일삭시야. <laughs> 잘 가라. 순디 기다려. 이리 와. 안 가. 이리 와. 목줄 화에 가지. 이리 와. 이리 와, 순디. 옳지. 기다려. 뭐 있으면 놀랐는데 나 때문에 온 게 아니라. 뭐 있어? 기다려. 앉아. 아이고 잘했네. 아무것도 없는데. 무섭게. 아니 여기 근처에 반달 가슴곰이 두 마리 산다고 하더라고요. 저 위쪽으로도 산책을 안 갈라 그래요. 약간 이 상태로 항상 겁먹어 있어. 그래서 요즘은 위쪽으로 산책 안 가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저기 호수 쪽으로 들고. 아, 순디야 무섭게 왜 이래. 아, 아 이게 수풀에 가려져 있으니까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집에 오듯 막 꼬리를 바짝 내리고 겁먹은 것처럼 물에도 안 들어가고 엄청 더울 텐데. 가자. 여기 있으면 뭐해. 빨리 집에 가. 어이구.
아유. 그래도 이 정도 간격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우와. 우와. 조심해. 이 버터에 살짝 구워서 먹을까? 아, 근데 물 먹고 싶었어. 어? 아니, 오늘은 날이 흐리니까 이 평소에 잘 물을 못 줬던데 물을 줘야 돼요. <laughs> 물 잘 준 데는 어차피 오늘 날이 흐려서 물기가 많이 남아 있으니까. 그나마 구름 낀 날은 하루 종일 물을 줄 수 있으니까 이런 날 돌아가면서 물을 또 좀 많이 줘야 돼. 아유, 산책 갔다 와서 딸기 먹어야 되겠네. 아, 미용하고 나서는 많이 안 더운가 봐요. <laughs> 잘 안 들어가네. <laughs> 삼지창처럼 생겼어요. 아, 이게 수정할 때 제대로 안 되면 약간 모양이 이상해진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거는 좀 빨개지고 나서 꽤 오래 매달아 뒀어요. 좀 알이 작은데 그래도 많이 달려 있어요. 딜이 토마토랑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는데 아직 토마토가 안 자라가지고 오늘은 딜 버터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잔디야, 그 하우스 안에 들어가면 너 안 된다. 아, 이제 하우스 안에 지금 나비가 있어가지고. 어. 아이, 뜨겁다, 우리 잔디. 들어가, 덥다, 잔디야. 응? 엄마 잡초 좀 잠깐만 뽑자. 이거 씻은 거를 살짝 이렇게. 이게 두꺼우니까 좀 천천히 익힐게요. 버터가 너무 센 불에서 그러면 타기도 하고. 빨개지니까 먹어야 되겠다. 빨리 딴 게 그 신맛의 원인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작아도 당근 맛 나요. <laughs>
응.
물기가 없어야 돼. 레몬 껍질을 갈아서 넣던데. 지금 무화과는 어성초 사이에서 잘 크고 있는데 이게 가지를 뭘 키워야 될지 선택을 해야 돼요. 이게 이렇게 자라면 도로 쪽으로 나와서 차량에 방해가 되니까. 그리고 저희 집이 햇빛이 좀 잘 안 들어요. 그래서 얘들이 아마 크기가 좀 힘들 거예요. 가지 두 개만 한번 키워보려고요. 이거는 가지가 이렇게 두 개예요, 지금. 여기도 새순이 올라오고 여기서도 이제 새순이 많이 올라오는데 이건 이렇게 두 개만 키울까 봐요. 이것도 다 잘라버려요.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아주 매일매일 엄청나게 자라고 있습니다. 순디! 어. 순디야! 순디 방 안에 있어. 엄마 예초기 좀 할게. 복동씨! 밀린다! 어! 밀려! 죽어! <laughs> 레몬 즙 넣으면 되나? 아닌데 물기라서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그 레몬 껍질을 치즈 강판에 갈아가지고 이렇게 같이 넣어주면 레몬 향도 나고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레몬 들어가는지 몰랐어요. 이렇게. 아, 중앙에 놔야 되는데 좀 동그랗게 모양을 만들어 봅시다. 이래가지고 냉동실에 고고!